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우산 드려요.
이런 그 찬성에 대한
고개 꼭 올리셔야 돼요. 지금 너무
저는 뭐 특별히 뭐 이성애자, 양성애자 이런 개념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단지 이 오색실이 의미하던 것처럼 여러 가지 색이 어울려서 아름다움을 자아내듯 이 세상이 뭐 각자의 취향이나 여러 가지 성향 같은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차별받지 않는 세상이 아무래도 이 의미가 말해주는 거하고 같다라고 본다면 이 친구들도 다 존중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큰 틀에서 그런 것에 아마 스님들도 다 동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참석하시지 않나 생각합니다.
특별히 준비한 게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아, 네. 저희가 매번 굿즈를 준비했지만 이번에는 참여형 활동으로 저희가 들었던 혐오 표현을 직접 빻아버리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들었던 거를 이제 빻아버리고 그걸 공병에 담아서 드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서로 이해하고 같이 함께 살아가면 제일 좋겠지만 뭐 사실 그분들의 삶에서 어떻게 보면 포용하기 힘든 삶을 살고 있어서 이렇게 그런 마음과 편견을 가지고 있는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치만 이렇게 조금 더 우리 이런 퀴어 퍼레이드도 보고 하면서 조금 더 나의 삶에 다른 소수자들도 받아들이고 해서 모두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모두들 화이팅 합시다. 퀴어든 이성애자든 우리 모두 다 같이 힘내서 좋은 삶을 만들어 가요.
저 오늘 슬로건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올해 슬로건은 살자, 함께하자, 나아가자입니다. 성소수자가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혼자 있지 않고 함께 있고 그리고 더불어 나아가고 세상은 암울해 보이지만 사실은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짠! 아, 어떡해! 미안. 어, 네네, 할 수 있죠.